팽팽팽 팽팽팽팽 팽팽팽팽 안녕하세요.
봄은 사람을 찢어.
아니 공격을 하지 말고 밀어넣으라고. 아니 저기서.
근데 연준이 형 맞추면 들어갈 수 있어.
오. 야, 내가 1등이야!
야, <laughs> 이 과일 세 개가 너무 상대적인 게 다람쥐 마을은 다 소식자여갖고 세 개만 있어도 풍족하게 먹는데 곰은 한 명당 한 30개 먹어야 될 텐데 괜찮아요? 아, 저런.
아, 오케이.
밸런스가 잘 잡혀있네.
아, 그럼 곰은 혼자예요?
<laughs> 몇 마리 없어요?
혼밥하는 거예요?
나 혼밥이지.
<laughs> 오케이.
마음이 아프다.
꽝 이유. <laughs> 이유 뭐야?
꽝유.
오! 저입니다. 조금 부럽네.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오케이.
쉽네. 야, 이겼는데?
너랑 나랑? <laughs> 아니 너랑 나랑 하는 거야.
아, 그래?
야, 얘는 진짜 망했다. 왠지 알아? 나 배구 수행평가 A였어.
어쩌라고요?
아, 저 이거 잠깐 빼도 되죠?
<laughs>
경례 임마. 가까이 와 임마.
기싸움한다.
와서 인사하라고. 넌 죽어. 넌 잠시 내. 넌 잠시 내.
피난다. 피난다.
넌 죽었다.
귀가 빠졌어.
<laughs> 아니 피구하면 어떡하냐고.
괜찮아?
재밌는 그림이 나오긴 했어요.
정확히 맞았어.
<laughs> 정확한
<laughs>
1대1 1대1.
저런 거 치지 말지.
어? <laughs> 아웃 아니에요?
아웃.
4대1.
4대1.
형이 나한테 줘. 아이고.
1대 0.
와,
그렇지. 그렇지. 아! 2대 1. 좋아!
금방 끝나겠네. <laughs>
<laughs> 좋아, 좋아. 하나, 둘. 하나, 둘.
금방 끝나네.
좋네. 좋네.
오케이. 아, 진짜.
몇 대 몇이에요?
3대 0.
3대 0. 3대 0.
저거 할 생각이 신났네.
4대 0이네. <laughs> 국룰이네. 4점 가면 발로 차네.
안 돼. 안 된다고.
킵해놨다. 아웃 아니야?
아웃이야, 아웃.
아씨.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정정당당하게 보자고.
야, 이미.
나 이거 점프만 한번 해볼게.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잠깐만.
오, 이냐.
오! 오! 오!
야. 어?
이게 후방.
아. 오, 오. 오, 오. 어, 오.
받아줬어.
오! 오!
오!
오!
3대 2. 생각보다 잘하는데.
우둑 세레머니를 해?
그래, 발 쓰지 말라 안 했으니까.
인질로 잡혀있다.
미안하다.
야, 펭귄은 귓바퀴도 없댔어. 아까 저희 대기실 찾아봤거든요.
하지만 들을 수는 있대.
펭귄 귀 구멍은 있어? 몰라? 뭘로 듣는 거야? 엉덩이요.
헛기침 부탁드립니다. 최수빈, 최연준, 강태현, 최범규. 그래.
범규야 죽는다. 아닌가?
이미 망했다, 형은.
휴닝아 죽는다. 범규야 죽는다. 야, 안 보여, 근데.
<laughs> 돌았는데 안 보여.
3, 2, 1. 범규, 휴닝, 수빈, 태현.
아니.
아, 노래
아니, 하나 둘 셋 듣고 하라고. 그냥 소리 질렀어, 쓰자마자.
휴닝, 태현, 연준, 범규.
취소할게요. 한 번 다시 할게요. 한 번 다시 해볼게요. 휴닝 휴닝 연준 연준. 두 명은 맞췄다.
아니 처음에 다 맞췄어.
처음에 다 맞췄어요, 형. 휴닝 태현 연준 범규 할 때 맞췄어요, 나.
그래서 그래 신기하게 푹 터졌는데
아, 아니야.
아, 바보 아니야.
왜 형한테 확신을 안 가졌어요? <laughs>
바로 나누기 2 해버리네.
제 감각이 얘기하고 있어요. 연준, 범규, 태현, 수빈. 시작되면서 뭔가 박수 치는 게 범규 형일 것 같고, 박수 한 번 치고 조용할 것 같은 게 딱 봐도 수빈이 형일 것 같고.
멋지다 범규야.
수빈. 아니, 태현! 태현! 태현, 연준, 수빈, 휴닝.
야! 강태현!
근데 이건 좀 힘들겠는데?
일단 범규.
그러니까 이거 좀 힘들겠다. 야, 이건 좀 어렵다, 근데.
내 말이.
아니 왜 저만 하드 모드예요?
야, 이게 뭐가 하드 모드냐?
아, 여기 나루토 한 명 있어요.
수빈, 범규, 연준, 휴닝. 수빈, 범규, 연준, 휴닝.
뭐야?
아. 범규, 수빈, 태현, 휴닝?
아!
안 해!
1점짜리 경기에서 잘해놓고.
아, 헛기침만 잘 들어. 왜냐면 맨날 나 화장실에서 누구 들으면 다 알아맞히거든.
태현, 수빈, 연준, 휴닝. 태현, 수빈, 연준, 휴닝.
아, 각자 동물 목소리로 다음 게임으로 넘어가 볼까요?
두두.
팽팽.
<laughs> 아, 이해했어, 이해했어.
어?
알겠어.
아, 오케이.
오케이,
알겠어, 알겠어.
오케이.
해줄게.
그럼 다음으로 넘어가 볼까요?
아, 어.
팽팽. 아니, 공격받고 있는데 리본한테?
와, 쟤 왜 이렇게 못 봐?
뭐.
한 번만 더 해볼래, 한 번만. 아, 진짜. 아, 이런 시행착오를 있으니까 제가 뒤에 멤버들이 이런 실수를 안 하죠. 빨리 한 번만. 네, 이제 해볼게요.
자. <laughs> 아니, 겁에 질렸는데?
좀 귀엽다, 야.
그러니까.
진짜 바보 같아.
와, 흉해.
<laughs> 아니 노래 열받네 진짜.
아.
<laughs>
와!
와, 고개 꺾는 거 봐. 디테일 미쳤어.
어, 귀엽다, 엄청.
토크를 시도하는데?
살려주세요! 오.
잘 풀어.
오, 잘하는데?
와. <laughs> 야, 날다람쥐다.
잘한다.
뒤에 묶였다, 뒤에 묶였다, 뒤에 묶였다, 뒤에 묶였다.
귀 좀 때릴게요.
피난다.
아, 피가 난다. 아!
형, 어깨 쓰면 안 된다며. 손목 써야 된다며.
걔를 쓰지 말아야지.
손목만 써라?
이따 형 하는 거 잘 봐.
이렇게.
오!
오! 야, 이제 키가
오!
오, 안다, 안다,
크니까.
그래, 키가 크니까 안다.
안다.
마지막 기술 하나 딱 보여줘. <laughs>
오케이, 저는 얘로 할래요.
자, 너 잘할 수 있겠지? 어이, 흥분하지 말고.
야, 미안하다. 이게 너무 힘들어 보여요.
이 귀여운 자식.
살려달라고 외치고 있어.
나도.
가자!
아! 아! 아!
왜 이리 박진감이 없어, 이거.
박진아 논치기 합성해주세요. 가자! 가자!
와, 뭐야, 쟤.
쟤 뭐야? 쟤 뭐야?
야, 뭐야? 야, 뭐야?
낙마했어. 가자, 가는 거야.
아, 봐봐. 네.
네.
교통사고. <laughs> 낙마. <laughs> 낙마. 기마병이 강한 이유.
<laughs> 야, 우리 재밌게 논다, 이거 가지고.
<laughs>
재밌어. 형아, 형아, 놀아줘. 나랑 놀자. 야, 아!
<laughs> 귀엽네.
음향.
오, 야, 잘 지켰다.
오.
오.
저 썸네일 써주시면 안 돼요?
다이빙을 했는데 눈앞에 상어가 있다.
야, 연준이 형 괜찮아. 연준이 형 인정. 연준이 형 잘했어. 이거는
답을 밀려 썼는데 100점이 나왔다.
뭔가 잘못 이해한 거.
나도 좋은 거야.
아, 좋은 거죠? 좋은 거예요? 아, 오케이.
아, 됐다 이거야.
아, 그래, 둘 다 기뻐 보이긴 해.
아니, 근데 둘 다 기뻐 보이긴 해.
오케이.
둘 다 게임 캐릭터 같아.
보면서 느꼈어요. 그냥 이거는 이 게임은 양보해야겠다고 느꼈어.
오,
오, 야.
오,
야.
아, 휴닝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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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휴닝이.
칼, 칼 완벽했어.
야, 나는.
야, 이것도 맞아.
아니, 니 잘 살한다며.
보면서 느꼈어요. 그냥 이거는 이 게임은 양보해야겠다고 느꼈어요.
야, 우리 안무 같아, 안무.
오, 우와, 뭐야? 아, 이 형 나 가렸어.
아니 이거.
야, 이것도 휴닝 100점이야.
와, 저런 포즈를?
야, 너무 잘해.
잠시만, 저 바지 벗고.
야, 됐다.
오케이.
내가 제일 좋아하는 포즈야.
이거 무슨 포즈? 이건가?
이거 좀 높이 뛰어봐요.
이렇게인가?
야, 너무 유리하다.
야, 진짜 미쳤어, 휴닝이. 폼 미쳤어.
와, 휴닝이 진짜 잘한다.
아, 저런 게 뭐야?
나 수빈이 인정.
저도 수빈 인정.
아, 그렇네.
난 범규가 진짜 뻘쭘해 보이는데.
근데 나 범규도 인정. 나 범규 제일 공감 가.
범규 수빈 인정.
이게 뭔 소리야?
야, 이거.
전원.
야, 수빈이 형 나 쳐다보고 있는 거 아니야?
이게 단대별이야, 단대별. 저희 오른쪽부터 이무기에서 왼쪽이 용이야.
그래. 여기서 이렇게 이무기에서 용이 되는 거지.
그러네, 이무기에서 용으로 되는 거네. 과정이네.
하는 거 재미있다니까.
아, 레고가 진짜 미치긴 했어. 사람이 어떻게 인간 캐릭터.
하나, 둘, 셋, 넷, <laughs> 다섯, 아홉, 열, 11, 스물, 21, 22,
미쳤냐? 다섯, 아홉, 열, 11, 22, 죽여버려.
31. 오, 휴닝이가 32개로 1등.
32. 오케이, 휴닝카이 1등.
오!
과일 세트?
과일 세트?
와.
와우. 뭐야 이거? 뭐야? 아, 피디님 저번에 제가 1등 했을 때는 무슨 뭐 야광봉 하나 주시고. 감사합니다.
이름 적으라는 거네.
아.
와.
야, 멋지게 한번 확 휘둘러줘 한번.
아씨, 나 눈물 나는데 이거?
주방 한번 해줘.
우와.
야, 검의 별이 다 나.
그거 다시 가져가시지 않았어?
그거 촬영 끝나고 다시 반납하셨어.
맞아, 다시 압수했어. 와, 이거 펭귄들아 보고 있지? 내가 <laughs> 대표로 이렇게
펭귄을 막 친다.
과일을 가져왔어.
미안해 다.
우리 올해는 건강하게 잘 보내자.
미안해 다람쥐들.
미안해 여우들.
자, 이제 동물 대표 각자 고생하셨고요.
네.
사막 사막. 뺑뺑 뺑뺑 뺑뺑.
다람 다람.
사막 사막.
각자 잘 집으로 돌아가시고 저는 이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막 사막.
다음에 만나요.
투두.
투두.